2025년 12월 나트랑 아미아나리조트. 웰컴 과일이 준비되어 있고 칫솔 포함 어메니티도 있다. 욕조가 바깥에 있다. 노천탕을 즐길 수 있다. 바다다. 가장자리 바위 틈에 다양한 어류들이 제법 많다. 스노클링 기구도 빌릴 수 있는데 물안경만 있어도 즐길 수 있다. 구명조끼는 무료다. 머드스파와 마사지, 여독을 풀기에 좋았다. 조깅하기 좋은 산책로가 제법 길게 펼쳐져 있다. 그 유명한 두리안나무. 아침엔 뷔페, 저녁은 요일별로 다양한 메뉴와 공연도 하는 식당이다. 무료 애프터눈 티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운영한다. 난생 처음 제트스키를 탔다. 나트랑 여행의 마지막 밤 6박 8일의 여행이 마무리되는 저녁이다. 오기 전 베트남 태풍과 홍수로 못 올 뻔한 여행이었다. 다행히 날씨가 좋아 감사한 하루하루를 보냈다. 진짜 여유로운 삶을 알게 된 여행이 됐다.